구미시 이야기입니다. 화장실, 화장지조차 사지 못하면서 일그러진 영웅 박정희 미화에만 집착하는 구미시. 구미시청 지원금이 없어 휴지가 없음. 구미 종합버스터미널 화장실에 붙은 안내문 내용입니다. 반인, 반신이라던 박정희 대통령조차 화장실의 화장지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나 봅니다. 하루 수천 명이 이용하는 터미널에 화장지 놓는 예산이 없다는 구미시가 박정희 전 대통령 기념사업에 쏟아붓은 국민 혈세만 수백억 원에 달합니다. 죽은 대통령을 위해 살아있는 시민들이 고통받는 이 비상식적인 상황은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국민이 고통받고 있는 오늘의 현실에 다 있습니다. 시민을 등진 시정, 국민을 등진 정치인은 용인될 수 없습니다. 정책도 예산도 특정인만을 위한 것일 수 없습니다. 제발 기본만 합시다. 상식만 지킵시다.